사업자 대출로 집 샀다고요? 이젠 5년간 현질 금지입니다. 한때 부동산 시장은 말 그대로 대출 MMORPG였습니다. 사업자 대출, 신용대출, 가족 찬스, 부모 찬스, 기획부동산, 알파고보다 빠른 다운계약서. 이쯤 되면 너 집 어떻게 샀어? 가 아니라 너 어느 스킬 트리 탔냐? 가 궁금해지는 상황. 그런데 이번에 정부가 부동산 고인물들의 전설 스킬을 싹 다 봉인하겠다고 칼을 빼들었습니다. 자, 그 칼의 이름은 바로 627 대책 후속 조치. 이제 사업자 대출로 집 사면 대출금 바로 환수 플러스 5년간 신규 대출도 잠금. 이거 거의 부동산판 리그 오브 레전드 5년 정지 먹는 수준이에요. 어? 그럼 그냥 엄마 아빠가 돈 줘서 샀는데요. 예, 그러면 편법 증여로 국세청이 바로 세무조사 궁극기 날립니다. 세무조사 받다가 명절에 부모님 얼굴도 보기 싫어질 각이에요. 이번 대책의 핵심은 간단해요. 집은 갚을 수 있는 만큼만 빌려서 사세요. 와, 이거 어쩌면 가장 현실적인 조언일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에선 이게 사이다처럼 느껴지는 게 슬픈 현실. 이제는 자금조달계획서 허투루 쓰면 안 됩니다. 허위로 쓰거나 다운계약, 국토부, 부동산원, 서울시가 트리플 팀플레이로 들이댑니다. 실거래가 조작한 사람들? 이 집은 실거래가가 얼마예요? 내 인생도 조작이고 집값도 조작이에요 되는 거죠. 거기다 전세자금, 정책대출에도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DSR 적용을 확대한다는 계획. 대출로 요술램프처럼 자산 늘리던 시대는 휘리릭 종료. 이젠 진짜 본캐 실력으로 살아야 할 때입니다. 그리고 특이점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아니 근데 서민들은요? 진짜 급한 대출 필요한데 막히면 어떡하죠? 걱정 마세요. 정부도 그 정도 눈치는 챙겼습니다. 소득 3,500만 원 이하나 결혼장례 수술 등 긴급자금은 예외. 결혼식 날 신랑 측 대출 안 됩니다 하면 그건 진짜 웨딩드레스 대신 절망의 망토 입는 상황이잖아요. 또 하나의 포인트. 수도권 1주택자가 청약에 당첨되면 기존 집 6개월 내 팔아야 잔금대출 오케이. 청약 넣을 땐 1순위 가자. 당첨되고 나면 이제 뭘 포기해야 하지 가 되는 법. 마지막으로 경매로 집 샀다고 안심? 6개월 안에 전입 안 하면 6억 초과 대출도 무효입니다. 이쯤 되면 부동산은 그냥 현실판 생존 게임. 룰이 안 바뀌는 날이 더 귀한 시대가 됐습니다. 정부의 목표는 명확합니다. 대출로 주택 사재기에서 가격 올리고 다시 무너지고 또 올리고 이 치킨 게임의 악순환을 끊자. 이제 부동산은 레버리지가 아닌 내 지갑 레벨에 맞는 무기 착용 필수. 무기보다 총알 계산이 더 중요한 시대. 이제 진짜 실력과 계획으로 집 사는 시대가 왔습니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의 클릭이 다음 콘텐츠의 자양강장입니다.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도 남겨주세요.